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역대하 5장 1절부터 10절까지 말씀을 우리가 함께 교독하겠습니다. 역대하 5장 1절부터 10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가진 성경으로 구약 성경 659면과 660면에 있습니다. 역대하 5장 1절로 10절까지 말씀, 제가 먼저 1절 읽고 우리 성도님들 교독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솔로몬이 여호와의 전을 위하여 만드는 모든 일을 마친지라. 이에 솔로몬이 그의 아들 다윗이 드린 은과 금과 모든 기구를 가져다가 하나님의 전 곳간에 두었더라. 이에 솔로몬이 여호와의 언약궤를 다윗성 곧 시온성에서부터 메어 올리고자 하여 이스라엘 장로들과 모든 지파의 우두머리 곧 이스라엘 자손의 족장들을 다 예루살렘으로 소집하니, 일곱째 달 절기에 이스라엘 모든 사람이 다 왕에게로 모이고 이스라엘 장로들이 이르매 레위 사람들이 궤를 매니라. 궤와 회막과 장막 안에 모든 거룩한 기구를 메고 올라가되 레위인 제사장들이 그것을 메고 올라가매 솔로몬 왕과 그 앞에 모인 모든 이스라엘 회중이 궤 앞에서 양과 소로 제사를 드렸으니 그 수가 많아 기록할 수도 없고 셀 수도 없었더라. 제사장들이 여호와의 언약궤를 그 처소에 메어 들렸으니 곧 본전 지성소 그룹들의 날개 아래라. 그룹들이 궤 처소 위에서 날개를 펴서 궤와 그 채를 덮었는데 그 채가 길어서 궤에서 나오므로 그 끝이 본전 앞에서 보이나 밖에서는 보이지 아니하며 그 궤가 오늘까지 그곳에 있으며 궤 안에는 두 돌판 외에 아무것도 없으니 이것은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에서 나온 후 여호와께서 그들과 언약을 세우실 때에 모세가 호렙에서 그 안에 넣은 것이더라. 아멘. 오늘은 하나님의 전에 가득한 영광, 하나님의 전에 가득한 영광이라는 제목으로 같이 말씀을 나눠보려고 합니다. 오늘 본문은 솔로몬이 여호와의 전 곧 성전 짓기를 마치고 그리고 그것을 봉헌하는 장면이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말씀에 그려져 있습니다. 성전 건축은 겉보기에는 솔로몬이 행한 또 솔로몬이 완성한 그러한 솔로몬의 업적처럼 보이지만 이 성전 건축은 사실 다윗에게 주셨던 하나님의 그 언약의 연장선이고 이 다윗에게 주셨던 하나님의 언약에 기초하여서 오늘 이 성전이 완성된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어야 합니다. 사무엘하 7장 12절과 13절에서 하나님께서는 다윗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내가 내 몸에서 날 씨를 네 뒤에 세워 그의 나라를 견고하게 하리라. 그는 내 이름을 위하여 집을 건축할 것이요 나는 그의 나라 왕위를 영원히 견고하게 하리라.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약속하셨습니다. 너의 씨가 내 집을 건축할 것이고 나는 너의 왕위를 영원토록 견고하게 할 것이다 라고 약속하셨어요. 이것이 다윗과 맺은 하나님의 언약인 것이죠. 이 언약의 기초에서 오늘 그 다윗의 씨인 아들인 솔로몬이 여호와의 전, 우리 성전을 짓는 일을 마칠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 이 사실도 기억해야 됩니다. 우리 모두가 다 하나님의 언약을 받은 하나님의 언약 백성들입니다. 믿으십니까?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언약 백성이에요. 그리고 우리 안에도 다 성전이 있습니다. 이 하나님의 약속은 이 구약 시대 때, 솔로몬의 시대 때 가시적인 성전으로, 이 솔로몬 성전으로 이루어졌지만 오늘날 우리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도 모두가 우리 안에 이 성령님을 모시고 있는 하나님의 전이 있습니다. 바울은 고린도전서 3장 16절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너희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계신 것을 알지 못하느냐 말씀했습니다. 우리 안에 있는 이 하나님의 전, 성령님을 모시고 있는 이 거룩한 전을 우리가 다 갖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오늘 본문을 보면서 이 여호와의 전이 완성되는 오늘 본문을 보면서 우리 안에 이 성전에는 무엇이 있어야 되는지, 그리고 우리는 어떤 모습으로 빚어져야 되는지에 대해서 함께 오늘 본문을 통하여서 묵상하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 우리 오늘 본문 말씀 7절부터 10절까지 말씀을 다시 한번 읽어볼 텐데요. 우리 7절 성도님들 읽어주시고 8절 제가 읽고 우리 교독합니다. 시작. 제사장들이 곧 본전 지성소 그룹들의 날개 아래라. 그룹들이 궤 처소 위에서 날개를 펴서 궤와 그 채를 덮었는데 그 채가 길어서 궤에서 나오므로 그 끝이 본전 앞에서 보이나 밖에서는 보이지 아니하며 그 궤가 오늘까지 그곳에 있으며 궤 안에는 두 돌판 외에 아무것도 없으니 이것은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에서 나온 후 여호와께서 그들과 언약을 세우실 때에 모세가 호렙에서 그 안에 넣은 것이더라. 아멘. 오늘 이 성전을 봉헌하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많은 제물들을 하나님께 드리면서 제사를 드렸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 제사장들이 언약궤를 들쳐매고 지성소로 향해 나아갑니다. 그리고 이 지성소에 이 하나님의 언약이 담겼던 이 언약궤를 안치를 합니다. 이 언약궤 안에는 두 돌판이 들어 있었습니다. 이 돌판은 우리가 잘 알다시피 모세가 하나님께 받은 그 언약의 증표, 하나님의 계명이 담겨져 있는 그 돌판이었습니다. 그것이 성전의 가장 중심 지성소에 안치되는 것을 오늘 우리가 본문을 통해서 알 수가 있었습니다.
곧 이 성전에는, 여호와 하나님의 전에는 그 중심에는 무엇이 있어야 되느냐? 바로 하나님의 계명, 하나님의 말씀이 있어야 된다라는 것을 오늘 우리가 본문을 통해서 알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제가 말씀드렸지만 우리도 모두가 한 사람 한 사람이 다 성령 하나님과 함께 있는 하나님의 거룩한 전입니다. 우리 안에도, 우리 중심에도 이것이 있어야 됩니다. 무엇이냐? 하나님의 말씀이 있어야 됩니다. 우리 안에 하나님의 말씀이 있을 때 우리는 하나님의 거룩한 전으로 지음받고 하나님의 거룩한 전으로 세워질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 성도들, 우리 모든 하나님을 성령 하나님과 함께하고 있는 성도들이 모인 교회도 마찬가지죠. 교회에도 그 중심에는 하나님의 말씀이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바라기는 우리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의 중심에 두는 저와 우리 모든 사랑하는 성도님들, 그리고 신일교회 되기를 소망합니다. 두 번째로 우리 하나님의 전에는 무엇이 있었는가? 오늘 우리가 읽었던 10절 말씀 그 뒤에 13절과 14절 말씀을 함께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13절은 5장 13절 제가 읽고 14절은 우리 성도님들과 제가 함께 읽겠습니다. 나팔 부는 자와 노래하는 자들이 일제히 소리를 내어 여호와를 찬송하며 감사하는데 나팔 불고 제금치고 모든 악기를 울리며 소리를 높여 여호와를 찬송하여 이르되 선하시도다 그의 자비하심이 영원히 있도다 하매 그때에 여호와의 전에 구름이 가득한지라. 제사장들이 그 구름으로 말미암아 능히 서서 섬기지 못하였으니 이는 여호와의 영광이 하나님의 전에 가득함이었더라. 아멘. 여호와의 전에 이 언약궤가 안치되고 나서 그리고 나서 그들은 무엇을 했냐면 일제히 여호와 하나님께 감사하면서 하나님을 찬송했습니다. 하나님은 인자하시고 하나님의 선하심은 영원하시도다라고 다 같이 하나님을 찬송했습니다. 이 감사의 제사를 드린 것이죠. 그냥 제사가 아니라 하나님께 전심으로 감사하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면서 그를 찬송하는 그러한 감사의 제사를 드린 것입니다. 그때에 무슨 일이 일어납니까? 14절 제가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제사장들이 그 구름으로 말미암아 능히 서서 섬기지 못하였으니 이는 여호와의 영광이 하나님의 전에 가득함이었더라. 아멘. 여호와 하나님의 영광이 성전에 가득했습니다. 그리고 구름이 그들 가운데 가득해서 이 제사장들이 능히 서 있지 못할 정도로 구름이 가득했습니다. 이 구약시대 때에 이 구름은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합니다. 하나님께서 구름 기둥, 불 기둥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하셨던 것처럼 이 구름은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을 하는데요. 이 성전 가운데에 그들의 구름이 가득했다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그곳 가운데 임재하셨다. 그리고 그곳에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났다라는 것을 나타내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도 하나님의 거룩한 전이잖아요. 우리가 전심으로 하나님께 감사하고 찬송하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그러한 감사의 제사를 드릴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 가운데 임하시고 우리는 하나님의 영광을 보게 되는 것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정말 그렇습니다. 우리가 오늘 본문을 통하여서 이것을 반드시 기억하고 돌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우리 모든 사랑하는 성도님들이 정말 귀합니다. 모두가 하나님의 전으로 지음받은 존재들이기 때문에 우리는 너무나도 귀한 존재예요. 근데 우리가 하나님의 전으로 세워지기 위해서는, 지음받기 위해서는 반드시 두 가지가 있어야 되는 겁니다. 첫 번째 뭐였습니까? 그 중심에 하나님의 말씀이 있어야 됩니다. 중심에 하나님의 말씀이 있어야지 우리는 하나님의 거룩한 전으로서 그리고 교회로서의 역할을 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하나님을 전심으로 찬양하며 하나님께 감사하는 그 감사의 제사가 우리 가운데 있어야 합니다. 그때에 우리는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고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나와 동행하시는 하나님을 경험하고 우리 인생 가운데 하나님의 영광을 보게 되고 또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그러한 인생이 되는 것입니다. 교회도 마찬가지죠. 마지막으로 우리 성도님들에게 권면합니다. 바라기는 우리 이 세상 살아가는 동안에 늘 하나님의 말씀을 중심에 두고 또 하나님께 전심으로 감사 찬송하는 인생을 살면서 나와 동행하시는 하나님을 경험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보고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인생, 그리고 우리 신일교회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하고 축복합니다. 아멘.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여호와의 거룩한 전으로 지음받은 우리 가운데 무엇이 있어야 되는지를 다시금 돌아보게 됩니다. 하나님, 우리 가운데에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의 마음의 중심에 두는 저와 우리 모든 사랑하는 성도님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서 세상 유혹에 미혹에 넘어지지 아니하고 거룩하게 성결하게 하나님의 전으로 지음받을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우리 인생을 살아가는 동안에 전심으로 하나님께 감사하며 하나님을 찬송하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우리 모든 인생 되길 원합니다. 그리하여서 우리 이 세상 살아가는 동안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고 나와 동행하시는 하나님을 늘 체험하며 하나님의 영광을 보게 되는 우리 인생 그리고 우리 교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영광을 아버지 하나님께 돌리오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금요일입니다. 우리가 매주 기도하는 제목, 이웃을 사랑하는 공동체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또 우리 11월 1일 또 우리 교회 40주년을 기념하면서 행사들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이 준비하는 손길들 위해서, 그리고 우리 교회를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더욱더 영광 받으시는 교회 되게 해달라고 우리 같이 기도하며 나가겠습니다. 우리 주님의 이름을 한번 부르짖고 기도하며 나갑니다. 주여.